충전이 개장되면 SV98이 강화된 거겠지. 와, 춘전이한테는 더 좋은 위장막을 달아줄 거야 하면서 막. 10세 모두 쓰지 않으면 되냐고요? 아니지. 딜러 계열은 거의 대부분 모드 3까지 해줘요. 절대 진짜 개 비추하는 게 SMG하고 HG 3개조. 물론 이런 쓰레기 같은 라이플 같은 거 3개조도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애들 3개조 이거 뭐 할 거야? 일러스 바뀌는 거야? 아, 일러스 딸이랑 어쩔 수 없지. 솔직히 416도 사실 굳이 3개조 할 필요는 없어. 얘도 솔직히 3개조 할 필요는 없어요. 얘 사실 그냥 2개조까지만 해도 그냥 솔직히 진짜 딱 충분하거든? 일러스는 중대사항이야. 3개조 굳이 추천할 거면 M14하고 M4하고 소프모드하고 스타하고 FL49 얘는 안 쓰니까 그냥 개조 자체를 그냥 굳이 추천 안 해요. 어제 해주면 좋긴 한데 가성비 너무 개똥 쓰레기 창렬이라 가지고 아스발 3개조하고 딱 끝? 나머지 애들 솔직히 굳이 3개조 안 해도 돼. 뭐 G36이고 뭐하고 뭐 LWMG고 뭐 한양조고 뭐고 나발이고 굳이 필요가 없어. 아스발은 저거 전용 장비가 화약이라 그 탄약이라 가지고 화력면에서 M4가 훨씬 더 많지.
뭐지 FN49든 M14든 저거 개조를 하는 거보다 기존에 있던 5성 랄프 그냥 개조해놓고, 그냥 5성 랄프 그냥 키워놓는 게 가성비 면에서 조금 싸지. 파편이라던가 그런 거 부족할 땐. 우지요? 난 솔직히 우지 개조 추천하는 사람도 이해를 못하겠던데. 얘를 왜 개조를 추천해? 쓸 일이 있나요? 아니요. 좋나요? 글쎄요. 병신인가? 얘는 병신이 맞아. 확실한 병신이에요. 확실한 병신. 야, 우지가 열심히 불태울 시간에 우리 흥국이는 수십 마리를 잡습니다. 내가 스텐은 진짜 나올 때부터 느꼈는데 정말 얘는 쓸데가 없다. 왜 이렇게 병신 같은 스킬을 갖고 있을까 하면서 막. 그래서 이것도 M1911? 이것도 사실 예전에는 저가 거지런용? 그렇게 해가지고 뭐 파밍 같은 거 띄울 때 쓰긴 썼었는데 누가 이거를 파밍한다고 이 가격 주고 파밍할 거를 3개조 찍습니까? 미쳤습니까? 국지전 장르뻥 했을 거면 STG도 국지전 장르뻥이야. G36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기존의 4성, 개조하기 전에 4성일 때는 진짜 배율 낮자, 화력 낮아, 딜 안 나와.
그거 좀 빡치긴 했지. G326 같은 경우에는 개조해가지고 그냥 배율 올라가고 그냥 전체적으로 그 스킬 같은 거 붙어가지고 좀 괜찮아지긴 했는데 솔직히 이게 우선순위가 될 건 아니야 사실. 내 건데. 물론 솔직히 M4하고 스타하고 소프모드? 근데 소프모드는 솔직히 좀 M4하고 스타에 비하면 확실히 뒤처지지. 얘를 가장 잘 사용하는 곳은 어딘가? 거지런. 초반에 진짜 아, 저 진짜 개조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제발 M4 2개조까지만 하십시오. 제발. 왜 굳이 그렇게 꼭 3개조 처하겠다고 렙업을 그렇게 열심히. 내가 그 뭐지? 그 어지간한 사람들한테 내가 뭐라 안 해. 아, M4 개조 좀 하셨네요 하면서 그냥 넘어갈 수 있지. 아, 당연히 M4는 개조해야죠. 이렇게 넘어갈 수 있죠. 80레벨, 90레벨, 115, 116, 117. 넌 씨발 뭘로 개조했냐 하면서 막. 책자 보고서를 먹였어요. 미쳤니? 하면서 막. G3도 사실 개조할 이유가 전혀 1도 없어 사실. 11-5 G3 개조한 이유가 진짜 딱 하나가 있다면은 모드3 일러스트가 이뻐서, 11-5 거저림이 교차할 때 편해서, 이거 딱 두 개야. 근데 그마저도 이젠 킹공국이 차지하고 있네.
Oh my god. 416 개조해가지고 11-5로 돌리면은 단점이 전방에 위치한 탱커한테 수복이 조금 자주 들어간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버프 필요량이 줄어든다는 것 때문에 솔직히 G3보다는 HK416이 더 나아요. 그거 때문에 오히려 그냥 그 맨 앞에다 처박는 것 같은 거 SMG라든가 HG 같은 거보단 샷건 처박아가지고 겨전 돌리는 거고, 그건 뭐 주의사항이긴 한데 주의사항은 주의사항일 뿐이고. 난 솔직히 얜 잘 모르겠어. 나 진짜 얘 진짜 죽어도 안 써요 이거. 난 얘의 가치가 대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제 팔지 실패한 소리님대 선생님 영상 보고 드디어 몸 비틀어 클리어했습니다. 컨이나 제대는 따라할 수 없었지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젠 공략 없이 소전을 하기가 힘드네요.
아니 소리니님, 아이 만원 감사합니다. 공약 없이 소전하기 힘들다고요? 아니에요. 소전에 그 목숨을 파시면은 공약 없어도 돼요. 목숨을 파세요. 인생을 파시는 겁니다. 아, 만원 감사합니다. MP446 쓰레기는 아니야. 그래요. 쓰레기는 아닌데 내가 굳이 이걸 써야 될까? 솔직히 1호기 유저면은 1호기 유저면 어쩔 수 없지 하면서 개조하세요 하겠는데 내가 굳이 이렇게 해야 될까? 나는 IDW 개조를 보면서 딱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역시 고향의 인성은 쓰레기다. 얘 딱 그거잖아. 나만 세고 나만 잘 살면 된다. 얼마나 인성이 더러워요. 자기밖에 모르는 인성, 인성 그대로야. 안 쓴다는 뜻입니다. 88씩 한양조요? 솔직히 말해서 한양조를 굳이 써야 할까? 잘 생각해봐요. 솔직히 주간전에서 한양조를 쓸 바에는 사식을 써요. 관통사격 그거 이용해 먹겠다고 굳이 한다면 한양조를 쓸 바엔 그냥 사식을 쓰겠죠. 야간전에서요? 물론 야간전에서 적이 많이 붙어있다면은 그래요. 자버프 계열보단 조금 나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자버프 계열이 요즘 일을 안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명중이 안 나와. 자버프 계열끼리 붙여놓으면은 당연히 더 높은 화력에 관통상 붙어있는 한양조가 조금 더 딜이 더 잘 나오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겠지. 적이 많으면은. 근데 기본적으로 자버프 계열이 일을 못하잖아 요즘은. 오죽하면 핸드건이 라이플보다 더 잘 잡는다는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 아, 물론 핸드건이 미친놈들이 많아졌어. 데저트 이글, 바이슨. 근데 데저트 이글은 장갑 빼면 잼배가 좀 제외하고. 솔직히 바이슨이 솔직히 라이플보다 일을 더 잘하긴 해. 솔직히 바이슨을 이젠 핸드건이 아니라 그냥 별개의 병종을 불러야 되긴 해. 솔직히 한양조를 굳이 개조한다 하면은 일단 416하고 G36하고 아스발하고 스타하고 M4하고 소프모드하고 M14하고 나강 리볼버 2개조하고 콜트 리볼버 2개조하고 하고 나서의 한양조 정도 개조하면 괜찮지 않을까 하면서 막 딱 이 정도예요. 한양조의 가치야 그게.
솔직히 한양주하고 아스발하고 요번에 같이 제대 쓰는 거, 한양주하고 아스발하고 아마 엠퍼가 같이 붙어있을 때 제대 비교가 아마 있을 거야. 근데 사용 편의성으로 따지자면 사실 내가 5성 요정으로 해가지고 경로를 터트려 놓고 파이슨까지 섞어가지고 쓸 거면은 아스발이 압도적이에요. 나는 무조건 필중 크리틱, 필중에다가 쳐박아놓는데 굳이 내가 이런 놈을, 물론 굳이 경로 못 터트리고 살상 켜놓고 막 그런 사람들한테는 아스발보다는 한양주가 조금 더 나을 수는 있어. 근데 파이슨 넣고 경로 터트리는데 내가 굳이 저걸 가야 될까? 아, 격양. LWMG하고 봐도 마찬가지야. 얘들은 진짜 쓸데가 없어요. 바가 예전에 한창 떴던 거는 버그 때문이었지. 얘네 둘은 사실상 지금 와가지고는 MG 자체를 원체 쓰질 않는 상황에서는 가치가 전혀 없어. LWMG를 2개조 해놓고 스킬작을 해놓고 쓰면은 단 하나 장점이 있다면은 샷건 하나만 쳐박아 놨을 때 샷8, 피둘둘, LWMG 이거 싹 3개 섞어놓고 쓰면은 오지간하에선 샷건 피가 안 단다? 가성비가 개똥 쓰레기잖아. 주간전 한정, 가성비 개똥 누가 써 이걸. 요즘 RFB도 사실 RFB 같은 경우에 예전에는 적을 좀 빠릿빠릿하게 컷해주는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RFB가 빠릿빠릿하게 컷을 못해줘요. 후방에 있는 조금 세다 하고 싶은 적들 같은 경우에 체력이 뭐 2000대 넘어가니까 1000대, 2000대 이렇게 넘어가니까 RF가 빠릿빠릿 컷을 못해요. 옛날엔 RFB한테 화력하고 사속제어 적당히 주면은 땅, 탕, 탕 해주면서 딱딱 정리됐거든.
요즘은 안 그래요. 그렇다고 RFB한테 몰빵 해놓으면은 오히려 더 손해되니까. 딜러 체력이 높아지면서 RFB에 굳이? 64지? 그거 솔직히 필요하냐? 아, 브렌 얘는 병신이니까 넘어가고. 64지 얘는 필요하냐? 난 진짜 키워놓고도 안 쓰는데 이거. 그 건담한테 스턴 걸리던 거는 버그예요. 정확하게 말하면은 면역체계 디버프 면역체계 부분을 누락해가지고 생긴 버그인데, 이건 그건 이제는 그런 거 적용도 안 돼요. 일상적으로. 솔직히 구도 지금 성광님 그립습니다. Hello. 구는 기원해가 개조할 수는 있지. 근데 9 2개조 스킬 2번 스킬이 진짜 활용하고 싶은데 활용이 안 되는 그런 케이스야 진짜. 진짜 활용하고 싶은데 활용이 안 돼요. 활용하고 싶은데 빌어먹을 건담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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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담만 씨발 그렇게 쳐넣는데 그냥 딱 이 느낌이에요. 아, 5성 섬광이 하나 더 생겼다. 아, 행복. 철혈은 죽었어. I hate login screen. 화력봉 조건을 딱 갖추고 싶어도 각이 없어. 화력봉 조건을 딱 갖춘 적 같은 경우에는 아이씨 니들은 뭐냐 하면서 호구새끼 취급하는 그런 애들이고. 45?
45는 솔직히 진짜 얘는 진짜 딱 1개조만 해줘도 진짜 무방해. 솔직히 2개조 진짜 의미 없어. 진짜 예전 같은 경우에는 와 50 데미지나 준다, 우와 정말 개쩐다 하면서 와 50 데미지라면서 비웃을 정도는 됐는데, 진짜 요즘은 50 데미지는 진짜 예전에는 500 체력에 10 정도, 10% 정도였다면 지금은 2000 체력에 10, 2000 체력에 50 해가지고 한 4%? 2%? 모신나강이든 SV98이든 얘들은 솔직히 요번에 국지전용으로 그냥 쳐넣긴 했는데 사실 굳이 필요가 없고. 아, 그래도 나 요번에 우유 개조는 꽤 괜찮게 생각해 나는. 드디어 우유가 사람 취급받을 수 있게 됐다. 모신나강이 뭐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굳이 필요할까 싶을 정도? 사실 지금 모신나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신나강보다 그냥 솔직히 배율 사격적인 부분이 더 강해가지고 솔직히 요즘은 M200이 거의 다 차지하고 있으니까 군담이고 나발이고 전부 다 지금 거의 다 M200이니까. 도발 4성하고 5성 차이 크냐고요? 아니요, 전혀. 손이 고자세요. 이게 사실 옛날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우유가 경쟁력이 진짜 없었어요. 보통 역장을 쓰는 데 있어서 특수 목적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떡체력과 버프, 그게 톰슨하고 G36C였잖아요. 근데 우유는 체력도 안 돼, 그거 다 버프도 구려. 그런 상태에서 역장 시간도 주고 오직 높은 회피밖에 볼 게 없었는데, 사실 요즘은 전투 시작 자체도 제법 늘어지는 상태에서 전투 자체 장기간으로 가다 보니까 역장을 쓰게 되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회피적인 부분이 더 강한 MP5도 기용을 할 수 있을 만큼 상황이 됐지. 나는 요번에 괜찮게 생각해요. 솔직히 역장 끝나고 나서 회피 올라가는 거 이거 굉장히 <laughs> 재밌더라 이거. 좋아. 저 뭐예요? 옛날 같은 경우는 톰슨이 1, G366이 1, MP5 한 0.8 정도 차지하고 있으면은 지금은 1대1대1 정도 비율이야. 개그 코드를 모르겠어. 개그 코드를 모르겠어. 모신나강은 초반에 키우기엔 솔직히 좀 코어 아깝고 개조 조각 아깝고 하지. 솔직히 얘를 키워가지고 쓸 때쯤 되면은 굳이 얘를 쓸까? 하는 느낌이 되게 강해 이게. 국지전 특성 발동 리셋은 난 잘 모르겠어요. 모신나강이 3성, 2성, 3성 이런 애들도 아니고 4성이다 보니까 좀 먹는 게 좀 많아. 돼지야 이게. 전장도 캐가지고 전장 강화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